안녕하세요. 오늘을 읽는 책입니다. 오늘을 읽는 책의 야심찬 기획 또는 무모한 기획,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 읽기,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 읽기, 시간, 시절 둘 다 쓰겠습니다만은 벌써 10번째입니다. 따라오고 계신 분도 있을 테고요. 아니면 생각날 때마다 들으시는 분도 있으실 줄 압니다. 나중에 천천히 생각날 때 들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는 아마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걸 꼭 책을 읽어야 하느냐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러지 마십시오. 그냥 제 얘기만 들으셔도 충분합니다. 다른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야 이 책 보고 정리하고 그 얘기 들려주는 게 뭐 하는 일이니까 그렇다 치고 여러분들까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다른 일도 하셔야죠. 다 책만 읽고 있으면 뭐합니까? 꼭 읽고 싶은 책만 읽으셔도 충분합니다. 너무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러면 이 야심찬 기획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가 끝나고 나면 또 뭐 할 건가 궁금하시죠? 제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 남았죠? 되찾은 시간까지 두 번 남았습니다. 제6편이 탈주하는 여인이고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만은, 그리고 그 다음 시간 마지막으로 되찾은 시간 두 번 남았어요. 마지막 시간에 다음 시즌에 뭐 할지 공개하겠습니다. 긴 호흡으로 읽는 것도 필요하죠. 자, 오늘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 10번째 권 시작하겠습니다. 제5편 갇힌 여인 제2부입니다. 제2부라고 제가 편의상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두 권으로 이루어진 책이 통으로 그냥 갇힌 여인입니다. 이 갇힌 여인이 누구인지는 지난 시간에 충분히 설명드렸습니다. 갇힌 여인 제2부에서는 크게 두 파트로 나뉩니다. 전반부는 베르드랭 댁 음악회, 그러니까 베르드랭 부인이 개최한 야연, 밤 파티죠. 밤 파티에서 음악회를 엽니다. 이 음악회에서 샤를리 모렐과 연주자들이 뱅떼위의 칠중주를 연주해요. 이 칠중주에 대한 긴 얘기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 파티에 모인 사람들 보면은 모렐과 살리스 남작, 브리쇼 교수 기억나죠? 이 중등학교 교사를 하다가 지금 솔본느 대학의 근무하고 있는 교수입니다. 그럼 베르드랭 부부가 있고 나폴리 왕후 등이 있습니다. 이 몇몇 사람들이 모여서 음악을 듣는 그런 모임입니다. 이 모임에서 여러 얘기가 오갑니다. 특히 샤를리스와 모렐의 소돔적 관계 탐색에 집중되어 있고요. 또 우리의 그 이간질의 대가 베르드랭 부인이 샤를리스와 모렐을 떼어놓기 위해서 어떤 짓을 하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샤를리스 남작이 이 장광설을 펼쳐 보이죠. 특히 동성애의 역사에 대해서 긴 이야기를 펼쳐 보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제4편이 동성애에 관한 이야기인데 제5편에서도 샤를리스 입을 통해서 동성애에 관한 이야기들이 길게 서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의 그 의심 속에서 알베르틴과 앙드레와 관련된 또 뱅테이와 아가씨와 관련된 고모라적 관계, 여성 동성애에 관한 얘기들도 상당 부분 할애돼서 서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는 나의 집입니다. 게르망트 집에, 게르망트 공작 집에 함께 살고 있죠. 이 나의 집, 그리고 이 나의 집에 가둔 알베르틴과 나의 얘기입니다. 또 끝없는 의심과 질투가 이어지죠. 그리고 사랑에 대한 심리학적 고찰이 길게 이어집니다. 뭐 여러 얘기들이 아주 많습니다. 뒤에서 짧게 보였습니다만은 알베르틴을 가두는 순간 내가 완전히 알베르틴의 사랑을 소유할 수 있을까? 어림없죠. 사랑은 소유 불가능하다는 그 깨달음에 도달하기까지 여정을 잘 보여줍니다. 해서 갇힌 여인이라는 제5편을 한마디로 줄이면은 마르셀이 자신의 사랑을 독점하기 위해서 알베르틴을 가두지만, 기괴한 동거의 형식으로 가두지만은 결국은 가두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요 얘기입니다. 요 얘기. 이 간단한 그 한 줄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 속에 수많은 사념들, 이 번역으로는 사념이라고 그러죠. 이 사념은 빵새의 번역어라고 합니다. 생각들을 펼쳐놓습니다. 자, 그럼 조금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보나파르트파의 이념이란 말 좀 짚고 넘어가죠. 183쪽에 지나가듯이 이렇게 말합니다.
모렐은 샤를리스 씨가 불량배들과의 관계를 자기에게 고백하곤 하였던지라 그러한 거짓말을 그만큼 더 쉽사리 믿었고 불량배라는 족속에 대해서는 자신이 아무리 천박하고 저속할지라도 일개 시중꾼의 아들도 보나파르트의 이념에 애착하는 것 못지않게 혐오감을 표하는 법이다. 그러니까 이 보나파르트파의 이념에 아주 깊이 집착하는 것이 바로 모렐이었죠. 이 모렐은 보나파르트 이념을 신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은 여기서 설명이 필요하죠. 이 모렐의 그 신분이 서서히 밝혀지는데요. 우리 기억하십니까? 마르셀, 화자인 마르셀의 종조부 아돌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람둥이였던 것 같죠. 이 아돌프의 그 시중을 들던 사람이 있는데 이 시중꾼의 아들이 바로 모렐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신분제 하에서는 이 모렐은 일개 뭐랄까 시중꾼의 하인의 아들에 지나지 않죠. 보잘것없는 이 신분입니다. 그런데 이 바이올린을 대단히 연주를 잘하죠. 그러면서 샤를리스와 동성의 파트너가 되면서 점점 신분 상승의 길로 나아가고 있는 중이죠. 사교계를 통해서 점점 신분 상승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 신분 상승과 관련된 결정적인 그 개념이 바로 보나파르트파의 이념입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보나파르트는 나폴레옹의 이름이죠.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보나파르트파의 이념이란 나폴레옹 컴플렉스라고도 얘기가 되는데요. 인권 및 공민권 선언이라는 그 문건이 있습니다. 이 문건에서 뭐라고 명시하냐면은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신분이나 혈통에 관계없이 각각의 능력에 따라 사회적 대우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분제에 얽매이지 않고 그러니까 신분이나 혈통에 관계없이 능력만 있으면 얼마든지 출세할 수 있다는 거죠. 사회적 신분 상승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게 나폴레옹으로 대표되는 이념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입신 출세주의, 근대적 위계가 시작되는 것이죠. 아시겠지만 나폴레옹이야말로 정말 보잘것없는 그 군인, 일개 군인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황제 자리까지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청년들의 로망이었습니다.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아니죠. 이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의 이념을 소설적으로 가장 잘 형상화한 작품이 바로 스탕달의 적과 흑입니다. 이 소설에서도 언급이 됩니다. 이 10권에서도 줄리앙 소렐이라는 아주 머리 좋은 청년이 있었죠. 이 청년이 이 레날 시장 부인과의 사랑을 통해서 파리까지 나아가는 과정, 그리고 비극을 다룬 소설 적과 흑 있죠. 이 적과 흑이 바로 나폴레옹 콤플렉스 또는 보나파르트의 이념을 소설적으로 형상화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입신 출세와 관련된 어떤 신분제가 사라진 시대에 출세지향적인 이런 그 태도와 관련돼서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요. 우리 문학사에서 그 출발점을 알려주는 게 바로 이광수의 무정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서 이 보나파르트 이념을 알고 보면은 이 소설을 정말 또 훨씬 더 입체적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역사적 맥락을 고려하면서 정치적 맥락을 고려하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프랑스 역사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프랑스 혁명 이전에 구왕조가 있죠. 1789년 프랑스 혁명 이전에 구왕조가 있고, 또 공화정 거쳐서 또 왕정 복고가 있다가 나폴레옹 황제가 되고 뭐 이런 과정들을 계속 거치잖아요. 또 이 제정 거치고 공화정 거치고 이런 여러 이 변전을 거듭하는데, 그 과정에서 신귀족과 구귀족 사이의 갈등들이 있고요. 또 부르주아와 귀족들의 갈등들, 또 평민과 부르주아의 갈등들, 이런 계급적인 갈등들도 이 소설에 잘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정통 귀족에 속한 사람들은 이른바 게르망트 가문 같은 사람들이죠. 그리고 이 부르주아들, 우리의 그 이 화자 마르셀의 집안을 비롯해서 이 스완 등등이죠. 그리고 평민도 한번 잘 보십시오. 이 쥐스뱅도 그렇고요. 재단사, 그리고 우리 프랑수아즈 등등. 이 계급 관계도를 보면은 이 소설을 정말 흥미진진하게 읽을 수 있을 겁니다. 이 왕당파나 공화파 이런 문제들은 프랑스 작품들이 있는 데서 필수적인 그 역사적 개념입니다. 그 개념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은 헷갈릴 때가 많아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좀 더 깊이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에서는 일단 지나가듯이 언급되고 있는 보나파르트파의 이념, 이 정도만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개념을 하나의 시점으로 해서 계급 관계들이 어떻게 펼쳐지는지 파악하시면은 훨씬 재미있게 이 작품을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긴 얘기가 필요한 부분입니다만은 음악을 글로 그린다는 것.
이 소설에서는 그 음악을 글로 묘사하고자 하는 이 프루스트의 욕망이 여실하게 드러납니다. 제 1편부터 그랬습니다마는 이 프루스트는 음악과 소설과 그림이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를 깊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우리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음악가 뱅테유, 계속 말씀드립니다마는, 그리고 작가 베르고트, 그리고 화가 엘스티르. 이 세 사람으로부터 나, 이 화자인 나가 예술적 자양분을 공급받는다고 했죠. 그래서 음악과 문학과 미술이 어떻게 만날지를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이 도스토옙스키의 작품들, 예컨대 백치나 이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을 통해 설명하면서 여러 음악, 여러 미술 작품들을 끌어들이는 것, 놀라운 상상들입니다. 그래서 프루스트는 이 음악을 글로 그리고자 했던 것 같아요. 또는 음악을 글로 번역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욕심이 지나친 나머지 너무 하중이 걸렸다라고 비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 음악을 글로 다시 그려보고자 하는, 또는 글로 다시 번역하고자 하는 프루스트의 욕망이 이해가 갑니다. 이 음악을 듣다 보면은 이 글로 표현하고 싶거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떤 이 피아노 소나타를 듣거나 또는 바이올린 협주곡을 듣거나, 우리 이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음악들을 글로 옮긴다면 어떨까? 그리고 그걸 그림으로 그린다면 어떨까? 재밌지 않습니까? 이 음악과 문학과 미술이 이렇게 만나는 지점. 아, 이게 영화일 수 있을까요? 근데 제가 아는 한 프루스트는 영화에 관한 얘기는 많이 하지 않습니다. 이때 분명히 영화도 초기 영화들도 나오기 시작했었는데 말이죠. 자, 한 문장 보죠. 예를 들면 어떻게 묘사하는지 보십시오. 음악을 어떻게 글로 번역하는지 이렇습니다. 소나타가 백합 같고 전원적인 여명 위로 자기의 가벼운 순수함을 여러 갈래로 분산시키면서, 그러나 그것이 백색 제라늄들 위에 걸린 가벼우나 견고하게 뒤엉킨 인동덩굴 요람에 매달리게 하면서 스스로 열리는 동안 시큼한 고요 한가운데서 무한히 펼쳐진 허공 속에서 폭풍우 몰아치는 아침에 새로운 작품이 시작된 것은 바다의 수면처럼 매끈하고 평평한 표면 위에서였으며 그 미지의 세계가 고요와 어둠으로부터 이끌려 나와 내 앞에서 점진적으로 형성된 것은 여명의 분홍색 속에서였다. 알듯 말듯하죠. 짧은 문장에 속합니다. 이 문장은 이 번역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직역에 가깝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이 쉼표 찍는 것도 그렇고요. 조금 난해하긴 한데 꼼꼼히 음미하다 보면은 서서히 이 그림이 드러날 것입니다. 제 경험에 비춰보면 그렇습니다. 이뿐만이 아니고 107쪽에 보면은 이보다 더 섬세하게 이 음들의 그 향연들을 글로 옮기려고 애를 씁니다. 정말 읽어드리고 싶은데 문장이 너무 길고 읽어드리는 것만으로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만 도서관에 가셔서 이 페이지 한번 넘겨보십시오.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사진첩 넘기듯이 이 소설은 감상하시면 됩니다. 전체를 파악하고 나시면은 아, 이 부분은 음악을 글로 번역하려고 고민한 부분이구나 라는 걸 아시면서 읽으면은 재밌을 겁니다. 음악을 글로 번역한다는 것. 프루스트의 야심찬 이 기획이었던 것 같습니다. 성공 여부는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만은 저는 이 음악을 글로 옮기고자 했던, 글로 그리고자 했던 프루스트의 노력이 비교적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뭐 독자들에 따라 또는 비평가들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말이죠. 여러분들도 한번 음악을 글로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가사 옮겨 적는 거 말고요. 다음 볼까요? 그리고 예술의 힘에 관한 아주 멋진 진술이 나옵니다. 이 10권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빛나는 문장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예술에 관한 논의는 12권, 그러니까 7편에 가서 되찾은 시간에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기로 했죠. 여기에서는 여러 별들 사이를 날아다니는 방법이라고 해서 예술의 힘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짧게 보고 보는 선에 머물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단 하나의 진정한 여행은 회춘의 샘에서 목욕하는 유일한 방법은 새로운 경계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눈들을 갖는 것, 다른 사람의, 백사람의 눈으로 세계를 보는 것, 더 나아가 그들 각자가 보는 그리고 그들 각자의 것인 100개의 세계를 보는 것인데, 그것은 엘스테르나 뱅떼유 같은 사람과 함께할 때 가능하며 그들과 유사한 사람들과 함께라면 우리는 진정으로 여러 별들 사이를 날아다닐 수 있다.
지금 여기에서 예술을 향유함으로써 우리는 천문학적으로 비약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 별들 사이를 날아다닐 수 있다고 얘기하네요. 단 하나의 진정한 여행은, 이 진정한 여행 하니까 터키의 시인 나짐 히크메트가 떠오릅니다. 나짐 히크메트의 시 중에 진정한 여행이라는 멋진 작품이 있죠. 한번 찾아보시죠. 단 하나의 진정한 여행은 회춘의 샘, 그러니까 청춘의 샘, 청춘을 발견하는 샘이죠. 청춘의 샘에서 청춘으로 돌아가는 그런 샘에서 목욕하는 유일한 방법은 새로운 그 풍경, 뭐 새로운 그 물리적인 풍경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눈들을 갖는 거랍니다. 다른 사람, 100사람, 많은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많은 사람의 눈으로 세계를 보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 정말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 그들 각자가 보는, 그리고 그들 각자의 것인 100개의 세계를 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세계들을 볼 수 있는 것, 그 눈을 갖는 것, 그게 바로 진정한 여행이고요. 그 여행을 통해서 우리는 청춘을 재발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젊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방법은 바로 엘스티르 같은 화가나 뱅떼유 같은 음악가, 그리고 베르고트 같은 작가, 또는 프루스트 같은 소설가, 이런 사람들과 함께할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예술들을 누리면서 향유하면서 우리는 진정으로 여러 별들 사이를 날아다니면서 여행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상상을 통해서. 멋진 표현이죠. 이런 문장 하나만 발견해도 그 전율에서 헤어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바로 떨리죠. 이 문장 아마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283쪽 이하에 보면은 도스토옙스키의 인물들에 관한 아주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이 펼쳐집니다. 나하고 알베르틴하고 주고받는 얘기들이에요. 이 도스토옙스키의 백치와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을 중심으로 해서 도스토옙스키 인물들이 얼마나 입체적인가, 얼마나 변덕스러운가, 얼마나 예측 불가능한가를 잘 보여주는데, 제가 아는 한 도스토옙스키의 인물에 관한 아주 날카로운 비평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이 부분만 여러분하고 얘기하려고 해도 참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이 정도만 얘기하는 걸로 멈추겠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죠. 특히 도스토옙스키 좋아하시는 분들, 프루스트는 도스토옙스키 어떻게 얘기했을지 궁금하시죠? 네, 제 10권 283쪽 이하를 보시면 됩니다. 약 10페이지쯤 이어집니다. 아주 밀도 높은 도스토옙스키 인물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둬둔 사랑이라는 보물이라고 했습니다. 이 제5편 전체 제목이 갇힌 여인이라고 했죠. 갇힌 여인이 누구인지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집에서 아버지의 서재에 알베르텐을 머물게 하고 자신이 독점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어림없습니다. 의심과 질투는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어떤 대가를 요구하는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죠. 독점 불가능성 또는 연애의 불가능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 베르드랭 댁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과정입니다. 돌아와서 이제 창문을 바라보거든요. 이 창문에 커튼이 내려진 모양이죠. 그 커튼 안에는 자신이 그렇게 아끼는 보물이 있죠. 근데 그 보물을 얻은 대가가 무엇인지 이렇게 씁니다. 마차가 출발하였다. 나는 잠시 보도 위에 홀로 머물러 있었다. 물론 내가 그 밑에서 바라보고 있던, 그리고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는 그저 피상적으로만 보였을 그 반짝이는 줄무늬들에게 그것들 뒤에 있으리라 상정하던 일체의 의미 때문에 내가 극도의 밀도와 충만함과 견고성을 구태여 말하자면 일종의 보물 형태로 그곳에 은닉해 두어 다른 이들은 짐작조차 못하되 수평적 광선들을 발산하고 있던 보물의 형태로 부여하고 있었을 때, 그것은 내가 그 대가로 나의 자유와 고독과 사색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보물이었다. 남들이 아무도 모르는 보물이 반짝이는 줄무늬들 그 이면에 숨어 있어요. 아주 밀도가 높고 충만한 견고성을 지닌 일종의 보물의 형태로 거기 숨어 있죠. 아무도 모르게. 누굽니까? 알베르틴이죠. 사랑이라는 것이죠. 비유를 읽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을 이렇게 숨겨놨습니다. 보물의 형태를 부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보물을 소유한 대가로 내가 치러야 했던 게 뭡니까? 나는 그 대가로 나의 자유와 고독과 사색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진술하죠. 사랑을 독점하는 행위는 결국 자신의 자유와 고독과 사색을 요구한다 라는 인식에 마침내 도달합니다. 그리고 파국으로 이어지죠. 이 파국의 문제는 제5편 마지막, 그러니까 10권 마지막 부분에서 암시됩니다만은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사랑의 불가능성, 연애의 불가능성에 대하여라는 일본 사회학자의 책이 있습니다만은 소유 또는 독점이 불가능하죠. 이 사랑에 관한 대단히 치밀한 심리학적 보고서로 읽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는 작품을 말이죠. 근데 결국 나 마르셀이 도달한 지점은 이렇습니다. 사랑을 위해서 자유와 고독과 사색을 포기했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랑도 온전히 내가 가질 수 없고 오히려 그 여자를 노예화하면서 나도 노예가 돼버렸다는 것이죠. 이렇게 씁니다. 내가 그녀의 날개들을 잘랐던지라 그녀가 여신 빅토리아이기를 멈추어 내가 떨쳐버리고 싶어진 하나의 부담스러운 여자 노예로 변화했었다. 그러니까 가둬놓고 내가 온전히 소유했다 싶었는데, 그리고 여신 같기도 했단 말이죠. 빛나는 아름다운 여신 같기도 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는 내가 떨쳐버리고 싶은 하나의 부담스러운 여자 노예로 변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알베르틴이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사랑의 불가능성의 논의로 넘어갑니다. 대단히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먼저 읽어볼까요? 나는 알베르틴을 나의 무릎 위에 앉힐 수 있고 나의 두 손으로 그녀의 머리를 감싸 쥘 수 있으며 그녀를 애무하면서 그녀의 몸뚱이에 오랫동안 나의 손을 얹어 놓을 수 있었으되 까마득한 태고적 대양의 염분이나 어느 별의 빛을 속에 간직하고 있는 조약돌을 하나 만지고 있는 듯 내면으로부터는 무한으로 이어지는 어떤 존재의 완전하게 닫힌 껍질만을 건드리고 있다는 느낌을 받곤 하였다. 태초에 몸뚱이들을 분리할 때 영혼들의 상호 침투가 가능하도록 만들 생각을 하지 않은 자연의 등한함이 우리를 처박히게 한 그 처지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통을 받았던가. 태초에 몸뚱이들을 분리할 때 영혼들의 상호 침투가 가능하도록 만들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 자연은. 그러니까 아무리 이 몸뚱이들을 만져도 영혼의 교감, 충만한 교감은 늘 의심에 의해서 밀려나고 밀려나고 했다는 것이죠. 아무리 만져도 껍질만을 건드리고 있다는 느낌, 이 고통에서 못 벗어나는 거죠. 사랑의 불가능성.
네, 그 저자 이름이 기억나지 않습니다만은 일본의 사회학자가 쓴 연애의 불가능성에 대하여라는 책, 혹시 이 사랑학, 사랑의 사회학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재밌습니다. 네, 알베르틴을 이렇게 가둬놓고 내가 독점하고 독점적으로 애무하면서 사랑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알베르틴은 부담스러운 노예가 돼버렸고 내가 영혼의 경험은 불가능해지고 나는 끝없이 고통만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럴진데 어찌하겠습니까? 떠나야죠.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다, 떠나야 했다. 그래야 할 순간이었다. 그런데 프랑스와즈가 와서 소식을 전합니다. 알베르틴이 짐을 꾸려서 먼저 떠났노라고. 알베르틴이 떠난 것을 아는 것으로 제5편 갇힌 여인은 마무리가 됩니다. 어떻습니까? 긴 이 5편이었는데, 5편 두 권이었는데 갇힌 여인, 얼추 이해가 가죠? 그림이 그려집니다. 도스토옙스키의 사진입니다. 초성화죠, 초성화. 우리 프루스트가 각별히 좋아했던 작가 같습니다. 인물의 그 입체적인 성격을 파악하는데 많은 도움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작품에 실린 도스토옙스키 인물론을 보건대 프루스트는 도스토옙스키 상당히 꼼꼼하게 깊이 있게 읽은 것 같습니다. 도스토옙스키 얘기는 다음에 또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을 읽는 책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 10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용민 TV.